제가 이 브랜드의 옷을 입고 느꼈던 건 아, 여기 좀 뜰 것 같다 <laughs> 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안녕하세요, 호호시입니다. 여러분들도 쇼핑을 하실 때 굉장히 여러 플랫폼들을 이용하긴 하시죠. 저도 운동화를 좀 살 때 크림이라는 플랫폼을 정말 많이 이용을 했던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은 크림이 개인거래 플랫폼뿐만 아니라 우리가 흔하게 쇼핑하는 편집샵 형태로도 운영이 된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? 쉽게 말해서 판매 버튼까지 있으면 유저 간 거래이고 구매하기 버튼만 있다면 크림의 공식 입점한 브랜드입니다. 저도 최근에 알았던 사실이라서 크림에 들어가서 굉장히 여러 브랜드들을 봤던 것 같은데, 디자이너 브랜드부터 럭셔리 하우스 브랜드들까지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이 꽤 많고 독점인 브랜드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요, 제가 크림에서 아, 여기 진짜 잘한다 라고 생각이 드는 브랜드 딱 세 가지만 뽑아서 이렇게 소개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요, 오토매틱 포 더 피플이라는 브랜드예요. 현재 제가 입고 있는 이 브랜드이기도 한데요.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론칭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아마 생소하신 분들도 좀 있으실 것 같아요. 제가 이 브랜드의 옷을 입고 느꼈던 건 아, 여기 좀 뜰 것 같다 라는 느낌이 들었어요. 그 이유를 두 가지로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로는 요즘 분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고, 두 번째로는 옷을 잘 만듭니다. 이 브랜드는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사람들을 위한 근무복을 설계하고 제작을 하지만 모든 디테일은 외부에서 근무하는 위험한 직업군의 디테일을 통해서 표현을 한다라는 마인드를 지니고 컬렉션을 전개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브랜드의 옷을 입어보고 느꼈던 점은 편안하면서 실용성이 높은 디자인들을 많이 보여주신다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. 전체적으로 스포티하고 아웃도어적인 느낌이 많고 여유로운 실루엣을 지니고 있어요. 이미 발빠른 편집샵들 사이에서도 꽤 주목을 하고 있는 브랜드로도 알려져 있고요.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디자이너의 예술성을 막 드러내면서 트렌드에 휘둘리는 디자인을 표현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절제되면서 누구나 데일리로 입을 수 있는 옷들을 제안을 한다라고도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나는 좀 스포티하고 좀 편하게 멋을 낼 수 있는 그런 브랜드를 원한다? 그러시는 분들은 이 브랜드 매력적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 펠름맨 후디 점퍼 제품이에요. 일단 소재는 타임라이터 재팬 패브릭을 가지고 있어요. 그래서 어느 정도 부드럽고 매끈한 터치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타임라이터 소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가볍기도 하고 방수 방풍 효과도 지닌 굉장히 기능성 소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. 저도 타임라이터 소재의 제품들을 정말 좋아하기는 합니다. 디자인은 쉽게 말해서 바람막이 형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, 그래서 소매의 밴딩 처리라든지 반더블 형태로 구성한 점 등 이러한 디테일들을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. 덧붙여서 포켓도 크게 이루어져 있고요. 안쪽에도 두 개의 포켓이 있는데요. 이러한 부분에서 실용적인 측면을 보여주려고 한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그냥 툭 봤을 때는 무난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패턴이 매력적이어서 입었을 때 살짝 A자로 볼륨지게 떨어지는 실루엣에서 아마 많은 분들이 반할 만한 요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픈했을 때도 멋있고 버튼을 잠그고 후디를 조절하면서 실루엣을 조절해도 매력적인 실루엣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봄, 가을에 간절기에 입기에도 좋고 겨울에는 레이어링 하기에 굉장히 좋은 제품이지 않나 싶습니다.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디테일을 보는 재미가 있는 브랜드라고 할까요? 저는 그렇게 좀 느꼈어요. 사이즈 팁을 드리자면 제가 키가 백칠십오에 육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 어깨가 좀 있고 팔이 긴 편이거든요. 그러시는 분들은 이 사이즈 입으시면 조금 여유롭게 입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은요, 바로 이 banded two-tuck 팬츠 제품인데요. 이 제품도 앞서 소개한 제품과 동일한 타임라이터 소재로 이루어져 있고요. 안감은 트리니트 소재의 티피유 필름을 가공을 했는데요. 그래서 방풍, 방열에 특화되어 있게 만들었고 입었을 때의 촉감이 굉장히 좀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웨이스트 라인은 밴딩 처리를 해서 허리 사이즈에 크게 구애받지 않게 입을 수 있고요. 버클로 구성해서 절제된 느낌이 많이 듭니다. 더블 리버스 플리츠로 구성이 되어서 허벅지가 두꺼우신 분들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팬츠고요. 전반적으로 여유로운 패턴을 지녔기 때문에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는 팬츠인 것 같아요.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정말 데일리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팬츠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제 체형은 이 사이즈 입으면 여유롭게 입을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은요, 사이드 포켓 셔츠라는 제품인데요. 이 제품 역시 타임라이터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요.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양쪽에 입체 포켓이 있는 점이에요. 이 브랜드는 제가 느끼기에는 어느 정도 절제됨을 표현하려고 한다는 느낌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. 그 이유가 뭐냐면 입체 포켓을 배치할 때 앞부분보다 사이드에 배치를 했고, 그리고 보통 많이 구성하는 체스트 포켓을 없애고 버튼도 동일한 컬러로 구성을 했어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서 아, 절제됨을 좀 표현하려고 하셨구나 라는 느낌이 들었고요. 이런 입체 포켓도 앞부분이 아니라 사이드에 배치한 점으로 봤을 때 조금 덜 캐주얼한 느낌도 들었습니다. 전체적으로 기장감도 길고 여유로운 패턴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셔츠 형태로 입어도 괜찮고 셔켓 느낌으로 가볍게 흰 티셔츠에 레이어링하고 여유로운 팬츠에 운동화, 이 정도만 연출해도 실루엣만으로만 멋을 낼 수 있는 룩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제 체형은 이 사이즈 입으면 여유롭게 입을 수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은요, 이 trucker 재킷인데요. 이 제품 역시 소재는 타임라이터로 이루어져 있어요. trucker 자켓이라고 명명을 하셨는데 포켓의 밸런스를 봤을 때는 리바이스 타입 투의 레퍼런스에서 재해석을 하신 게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전체적으로 기능성과 실용성에 초점을 둬서 디자인을 했다라는 느낌이 좀 들었는데요. 일단 먼저 두 개의 큰 입체 포켓이 있는데 포켓이 자연스럽게 흘러내려서 입체감을 주기 위해서 봉제를 했고, 안쪽엔 히든 버튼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절제됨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two-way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스타일링의 베리에이션도 줄 수 있고요.
지퍼 옆이라든지 안쪽에도 포켓이 여러 개 배치가 되어 있어서 수납성에 굉장히 용이한 제품이라고 느껴집니다. 이 제품이 삼 온지의 라이닝을 넣었거든요. 그래서 봄, 가을에 살짝 바람이 불 때 입으면 딱 좋을 만한 보온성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이런 라이닝과 큐프라 안감을 스티치 없이 결합을 해서 그런지 그러한 부분에서 착용을 했을 때 굉장히 좀 편하고 깔끔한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. 이러한 부분에서 이 브랜드는 좋은 소재와 기능성, 이 두 가지 키워드에 중점을 둬서 디자인하는 곳이구나 라는 생각도 좀 들었네요. 살짝 크롭한 기장감과 어느 정도 여유로운 실루엣을 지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아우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긴 셔츠와 레이어링해서 룩의 풍부함을 보여줘도 멋스러운 스타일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제 체형은 이 사이즈 입으시면 좀 여유롭게 입을 수 있으니 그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바로 렉토라는 브랜드예요. 렉토는 뭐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굉장히 좀 대중적으로 많이 알려진 곳이긴 하죠. 제가 생각하는 이 브랜드는 모던하고 중성적이며 스타일리시한 브랜드라고 느껴지고요. 덧붙여서 렉토만의 패턴에서 나오는 실루엣이 이 브랜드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몇 년 전에 렉토라는 브랜드를 모르고 룩북만 딱 봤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제가 느꼈던 감정이 아직도 생생한데 해외 브랜드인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좀 세련된 브랜드라는 이미지가 저한테는 좀 있습니다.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데이빗 오버사이즈 코튼 셔츠 제품인데요. 이렇게 봤을 때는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이지만 꽤 매력이 돋보이는 제품이에요. 먼저 소재는 코튼 엘라스틴 혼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 매끈한 터치감을 느낄 수 있고요. 그리고 땀수도 촘촘하고 봉제를 봤을 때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셔츠다 라는 게 느껴지네요. 적당히 큰 체스트 포켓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캐주얼함이 드러나고 뒤에는 박스 플리츠가 있어서 움직일 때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 제품도 입었을 때의 실루엣이 정말 예쁘거든요. 패턴을 살펴보면 가슴이랑 기장감은 적당한데 암홀이 넓어서 어깨에서 팔로 내려오는 이 패턴이 살짝 볼륨진 느낌이 있어요. 이런 게 렉토 특유의 실루엣이고 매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덧붙여서 hemline도 보면 곡선적인 느낌이 있어서 유려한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. 전체적으로 여유로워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이런 소재와 실루엣이 좋은 아이템들은 그냥 봄에 편하게 셔츠에 루즈한 팬츠만 딱 입어도 되고 여기에 블랙 자켓 하나만 레이어링 해도 멋스러운 연출을 보여주기에 쉽죠. 사이즈 팁을 드리자면 제 체형은 M 사이즈 입으면 여유롭게 입을 수 있으니 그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은요, 청키울 블렌드 브이넥 니트 스웨터 제품인데요. 일단 소재는 superfine wool 혼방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요. 그래서 그런지 부드러운 터치감을 느낄 수 있고 중량감이 있어서 헤비한 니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봄, 가을에 단품으로 연출하기에 딱 좋은 느낌이라고 할까요? 이 제품을 제가 딱 입어보고 느꼈을 때는 렉토의 매력이라고 할 수 있는 실루엣이라는 키워드가 정말 잘 드러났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렉토라는 브랜드는 클래식 디자인을 기반으로 실루엣의 재해석을 멋스럽게 하는 게 이 브랜드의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이 제품도 보시면 암홀이 넓어서 여유롭고 슬리브 중간에 한 번 더 짜임의 트위스트를 줘서 볼륨지게 만들었어요. 이러한 부분에서 특유의 실루엣이 돋보이고 평면적으로 봤을 때는 기본적인 디자인이지만 패턴 덕분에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소매 부분에는 렉토 로고를 볼 수 있고요. 전체적으로 여유롭지만 crop한 디자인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. 매우 쉽게 와이드 슬랙스나 데님의 연출을 하고 셔츠 레이어링 정도만 해도 멋스러운 스타일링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에스티유라는 브랜드인데요. 에스티유는 Saturday of Us의 약자로 토요일에 입고 싶은 옷이라는 컨셉의 의미를 두면서 디자인을 하는 곳이에요. 제가 생각하는 이 브랜드는 클래식 디자인, 캐주얼한 디자인 모두 있지만 그 속에서 패턴이든 디테일이든 한끗 위트를 주려고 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을 해요. 먼저 첫 번째로는 모헤어 카디건 제품인데요. 원단은 알파카 모헤어 나일론 혼방 소재로 이루어져 있어요. 이런 모헤어 원단의 매력은 바로 hairy한 텍스처감이죠. 그래서 평면적으로 봤을 때는 포켓도 없는 굉장히 단순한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만 가까이서 봤을 때의 매력도가 조금 더 높아 보이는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패턴은 적당히 핏하고 crop한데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워낙 crop한 카디건을 좋아하는 사람이라서 매력이 있네요. 이런 crop한 카디건의 형태는 비율을 좋아 보이게 할 수 있는 효과를 보여줄 수 있죠. 그리고 브로치를 탈부착할 수 있어서 디자인 자체가 밋밋하신 분들은 부착해서 연출하면 될 것 같고요. 이 제품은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은 살짝 거친 텍스처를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스타일링 하실 때 innerwear를 half sleeve보다는 long sleeve 제품들로 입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사이즈 팁을 드리자면 저는 M 사이즈를 입었는데 좀 딱 맞더라고요. 그래서 L 사이즈 입으셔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은요, hand stitch 더블 코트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한눈에 봐도 클래식한 느낌이 드러나면서 뭔가 위트 있는 디테일들도 잘 보이죠. 일단 원단은 울 캐시미어 혼방 소재라서 그런지 부드러운 터치감을 느낄 수 있고요. 적당히 두꺼운 두께감이기 때문에 겨울 heavy outer로 입기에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반적으로 double breasted 코트 하면은 formal하고 dressy한 건 사실이에요. 그렇지만 이렇게 chest pocket이나 소매, 라펠부터 몸판까지 hand stitch 디테일이 있어요. 이런 디테일을 보면 formal한 bespoke 느낌이 나기도 하지만 그대로 디자인을 살렸던 게 캐주얼한 느낌을 보여주는 것도 같습니다. 그래서 double breasted 코트를 좀 캐주얼하게 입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이 매력적으로 느낄 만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sentiment로 이루어져 있어서 앉을 때 불편하지 않게 입을 수 있고요. 패턴도 너무 oversized도 아닌 적당히 여유로운 실루엣이고 긴 기장감 덕분에 우아한 느낌도 주는 것도 같습니다. 사실 저는 이런 실루엣을 정말 좋아하기는 하죠. 스타일링을 해본다면 all black으로 스타일링을 하면서 코트가 룩의 한 포인트로 자리매김하게 스타일링을 하면은 매력적이고 멋스러운 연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저는 어느 정도 모던한 연출을 보여드렸지만 사실 블랙이라는 컬러가 이너웨어에 어떤 컬러를 입어도 좋은 컬러 밸런스를 보여줄 수 있는 컬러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스타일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제품은 M 사이즈 입으면 적당히 여유롭게 입을 수 있으니 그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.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, 댓글 꼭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